유튜브 hi, 안녕하세요, 파이입니다. 오늘은 어, 이 피오이라는 게임의 데미지 유형에 대해서 짤막하게 설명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거를 설명하기 위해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짠! 자, 보시면 어, 이 피오이라는 모든 공격 몬스터를 몬스터에게 데미지를 가하는 공격 유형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크게 하나는 공격, 하나는 주문이라고 있어요. 공격은 말 그대로 직접적인, 직접적인 데미지를 입히는 수단을 말합니다. 활로 쏘든지 칼로 베던지 몽댕이로 때리던지 하는 이런 직접적인 몬스터에 타격을 주는 그런 공, 그런 데미지를 공격이라고 하고, 주문, 말 그대로 마법 같은 거죠. 직접적인 타격이 없어도 이제 마법 같은 걸로 때리는 거죠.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뉘게 되고, 이 두 가지 종류 안에 이 속성이라는 것도 있어요. 데미지 유형, 크게 물리, 원소, 카오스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자, 물리라는 거는 말 그대로 물리 데미지죠. 직접 활, 칼질, 몽댕이 여러 가지가 있고, 원소, 원소는 세 가지로 나뉩니다. 냉기, 번개, 화염 이런 식으로 세 가지의 속성이 있습니다. 번개, 속, 번개 데미지도 원소 데미지에 속하는 거고, 화염 데미지도 결국 상위인 원소 데미지에 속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카오스 데미지라고 따로 존재하는 데미지가 있습니다. 뭔가 좀 제삼의 데미지 같은 거예요. 저주나 뭐 여러 가지 형태가 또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물리라는 데미지에서 비롯된, 물리라는 데미지에서 비롯된 어, 상태 이상 데미지라는 게 또 존재해요. 그거를 출혈이라고 합니다. 물리 데미지에서 출혈이 유발이 되면서 지속적인 데미지, 물리 데미지가 생깁니다. 이거는 물론 출혈 확률이라는 게 있어야 되고 조건이 따르지만 결국 물리 데미지에서 연결되는 지속 데미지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원소 계열 중에서도 똑같이 연결되는 그 상태 이상 효과라든지 데미지가 있습니다. 냉기에는 냉각, 동결, 아니면 또 허약이라는 이런 조건이 생, 이런 상태 이상 및, 어, 상태 이상이겠네요. 요건 데미지는 없네요. 상태 이상 효과가 생깁니다. 냉기 데미지에서 이런 세 가지의 상태 이상이 생기는 거고, 번개에도 감전이라는 상태 이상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활력 감소도 마찬가지로 번개에서 유발이 되고, 화염이라는 곳에선, 화염이라는 데미지에서는 점화라는 상태 이상 데미지가 생깁니다. 점화는 말 그대로 불에 붙어서 지속적인 데미지를 입히는 또 하나의 데미지 유형이 생기는 거예요. 화염에서부터 나오게 됩니다. 자, 카오스 데미지는 아까 말했다시피 저주나 약간 제삼의 데미지 같은 형태인데, 여기에서 중독이라는 것도 카오스 데미지에 포함되어 있는, 어, 하위 개념이에요. 이런 중독이라는 지속적인 상태 이상 데미지는 카오스에서 비롯이 됩니다. 물론 물리 데미지에서도 중독이라는 데미지가 나올 수 있어요. 이거는 좀 변, 좀 변수라고 해야 되나? 또 다른 그런 유형이지만 중독은 물리와 카오스에서 데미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중독 확률이라는 거를 챙기게 되면 물리에서도 중독 데미지가 나올 수 있고 카오스에서도 중독 데미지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공격과 주문에서 나뉘어지는 세 가지의 큰 틀 데미지의 형식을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어, 이 다음 영상에서는 스킬잼들의 태그, 태그에 대한 설명을 할 건데, 지금 이 개념이 태그 설명에 도움이 돼갖고 먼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유바.